안녕하세요. Hana Lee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방의 빈백 위에서 릴렉스를 하면서 여러가지 힐링되고 릴렉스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유를 할까 합니다. 일단 이 빈백이 이제 힐링되고 릴렉스 되겠죠? 그럼 여기 앉아서 이렇게 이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게 수정이에요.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소리, 이 소리에 의해서 소리에 집중을 하게 되면 힐링되고 릴렉스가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빈백에 앉아서 발끝 부딪히기도 하면서, 그리고 이 이렇게 수정을 살짝 건드려 주면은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. 되게 소리가 아름답죠? 그리고 이제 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수정인데요. 여러 가지 종류의 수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정이 이렇게, 어, 이거를 가슴 쪽에 이렇게 이제 대주게 되면은 이렇게 가슴 쪽에, 어, 이 가슴 부분이, 어, 편안해지고 또 힐링됩니다. 그래서 정화되고, 그래서 이 수정을 가지고 또 이렇게 몸에다가, 어, 이렇게 대면서, 어, 또 힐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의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수정이 여러 가지가 이게 다 수정이에요. 그래서 요거로 또 제가 수시로, 어, 이렇게 몸에 어떤 혈자리에도 대주고 또 몸에 가만히 갖다 대게 되면은, 어, 되게 이렇게 몸이 편안해지고 또 정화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요거, 요건 되게 이쁘죠? 어, 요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이것도 소리가 나고 또 이렇게 여기 보면은 건전지로 돼 있는데요. 네, 되게 예쁘죠? 이렇게 이 소리로도 또 힐링을 할 수가 있고, 또 아름다운, 어, 이렇게 눈이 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예, 예. 하나의 힐링되는 또 이 툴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또 건전지를 꺼주면 되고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소리는 안 나고 시각적으로 어, 눈이 이렇게 내리는 듯한 느낌이니까 또 보고 또 힐링되고 릴렉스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완전히 꺼줄 수도, 꺼줄 수도 있고요. 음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어, 모래시계죠. 그래서 모래시계를 또 보면서 어, 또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? 음, 어, 되게 예쁘고 또 이 시간에 그런 소중함을 또 느낄 수가 있어요. 그 옆에 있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커피 내리는 거죠. 그래서 그냥 이 보기만 해도 인테리어가 되고 또 예쁘잖아요, 되게. 그래서 여기다가 장식으로 이렇게 다 이것들이 다 장식이면서 또 힐링되는 예, 그런 툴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옆에 보시면은 이 코끼리 애착 인형이 있고요. 또 얘도 애착 인형이에요. 그리고 또 이런 이제 쿠션, 쿠션도 애착이 되고요. 그리고 얘는 큰 곰 인형인데요. 이렇게 이것들을 이렇게 어 그냥 이렇게 빈백에서 그냥 앉아서도 릴렉스가 되지만 또 이렇게 가슴 쪽에 이렇게 끌어안고 있게 되면은 이 인형들을 그러면 이게 애착 인형으로 되게 편안하더라고요. 그리고 힐링도 되고 또 이렇게 또 잠도 잘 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제가 힐링하고 있는 거, 또 릴렉스하고 있는 그런 툴들을 이렇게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내일 봐요.